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일 장, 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은 구약성경 삼백육십이 면에 나옵니다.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육십이 면에 나옵니다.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 말씀을 찾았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지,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 친구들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가시와 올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가시, 여러분들 이렇게 손톱이나 손 주변에 이렇게 조그마하지만 가시 하나가 한번 박혀본 기억이 있습니까? 가시가 이렇게 박히면 어떠한가요? 온 신경이 다 거기에 쏠리기 마련입니다. 분명히 가시 하나는 되게 작거든요. 우리 몸은 어마어마하고. 근데 그 조그마한 가시 하나가 우리의 온 신경과 생각을 집중하게 만들 정도로 얼마나 그것이 아프고 또한 신경이 쓰이는지 몰라요. 가시가 좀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올무는 무엇일까요? 올무는 덫이나 이런, 어, 그물 같은 거를 말해주고 있어요. 사냥을 할 때 쓰이는 거. 그러니까 거기로 지나가면 이제 동물이 거기에 딱 잡혀들게 만드는 덫, 트랩 같은 거, 그것을 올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종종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조그만 덫 같은데 동물이 딱 잡히면 그것이 다리 일, 일부분이었을지 몰라도 그것 때문에 동물이 도망가지 못하고 완전히 사로잡혀서 뭐 죽음에 이르거나 아니면 사람이 억지로 이렇게 풀어주지 않는 이상 결국 이렇게 잡혀버리는 경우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죠. 올무, 덫은 바로 그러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 가시와 가시와 같이 올무와 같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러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가라고 하면 이제 오늘 말씀을 쭉 하면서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내용을 그들이 잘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장 일 절과 이 절 다시 볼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예, 지금의 상황은 사사기의 말씀은 이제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이제 정착한 다음, 그리고 이제 처음 사울왕, 다윗왕 이렇게 세워지고 사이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많은 사사들이, 어, 사사라고 하면 이제 그 뭐 어떻게 보면, 어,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었겠죠. 지역 지역마다 이렇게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사-, 민족과 이렇게 전투를 벌이거나 이렇게 갈등을 할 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히어로 같은 역할을 했던 게 사사들인데, 이제 사사들에 관한 내용이 바로 이제 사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아가면서 이제 그곳에서 어, 정착하며 하나님을 잘 믿고 약속을 지키고 따라가야 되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방 민족들과 이렇게 어우러져 버리면서 그들이 타락해가는 과정에 대한 경고가 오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부터 탈출시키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고 그곳에 이제 정착할 땅까지 주셨던 거죠. 일 절 후반부를 보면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하세요. 너희들과 맺은 언약은 영원히 어기지 않겠다라고 말이죠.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는 것, 거기서 정착하는 것, 애굽에서 나왔던 것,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하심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실수를 앞으로 저지르는가 했더니 이 절을 보면 너희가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어떠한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민족들을 다 멸하라, 다 없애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모든 과정은 어, 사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은 일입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역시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따르지 않는 이들은 지옥의 심판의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이 그 하나님의 그 공의의 하나님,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이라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 것은 누군가는 분명 하나님의 은혜부터, 은혜로부터 멀어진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스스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버리고 스스로 멸망의 길로 걸어간다면 그것을 어떻게 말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세우시고 그것을 지키겠다라고 약속을 하는데 그 언약을 기억하지 않고 이방 민족들과 어우러지고 그들의 산당을 헐지 않았다. 산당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방신들을 섬기는 장소였어요. 근데 그것을 헐지 않았다라는 것은 그 이방신을 똑같이 하나님과 함께 여호와와 함께 섬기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이었던 거죠. 이러한 생각, 이러한 판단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겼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깁니다. 이방인들과 이방인들을 남겨놓고 그들 주변에 두어서 어, 뭐라고 하죠? 자신의 일을 돕는 사람들로 이렇게 남겨두는 경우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들을 멸하지 않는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그곳이 험해서 그 사람들을 우리 일에 도움을 받으려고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이렇게 기억하지 않고 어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경고하시는가? 너희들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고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쫓아내지 않은 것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 와, 옆구리에 가시가, 큰 가시가 박혀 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고통을 줄 수밖에 없겠죠. 힘을 쓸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가시에 찔리셨던 그러한 장면들을 여러분 상상해 보신다면 이 가시가 얼마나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지 하나님께서는 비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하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민족들, 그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지 않은 것, 그것 자체가 바로 이 땅의 주민이 바로 그 가나안 민족들을 말하거든요. 그들을 쫓아내지 않은 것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고, 나아가 그들이 섬겼던 신이 바로 이방신들이죠. 바알신, 아세라신, 여러 다른 신들이 너희의 올무가 되리라. 너희들이 거기에 걸려서 넘어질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십니다. 실제로 사사기 말씀을 쭉 지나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게 됩니다. 그들이 고통을 받고 그러자 이방 민족들을 하나님이 보내셔서 그들을 심판하세요. 막 아픔, 고통을 막 겪고 괴롭힘을 당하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우시는 과정이 이 네 단계가 계속적으로 순환되어 나옵니다. 진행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이클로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어 이들이 죄를 짓고 그러자 이방 민족들이 일어나서 이 가나안 민족들 가운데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뭐 기드온, 막 미디안 민족, 막 이런 미디안 족속, 막 이런 사람들이 미디안에서 또 이스라엘 괴롭혔던 사건이죠. 사람들이 일어나서 괴롭히고 그들이 고통받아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러자 하나님이 사사 기드온을 세우시고 뭐 삼손을 세우시고 막 이러한 과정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 바로 사사시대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우리 안에 있는 가시, 올무와도 같은 그 죄악의 끈을 끊어내지 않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수많은 은혜의 장을 우리에게 펼쳐주셨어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우리가 진정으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수많은 장치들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만약 우리 스스로 그것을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다면 그 우리의 죄악의 그 뿌리들이 우리를 가시같이 올무처럼 괴롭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우리 안에 남아있는 잘못된 모습들이 있습니까? 끊어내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나요? 여러분 딱 떠오르시죠? 그러한 것들 한번 끊어내 봅시다. 가시와 올무처럼 우리를 계속적으로 괴롭히는 죄악의 그 끈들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끊어보시기 바랍니다. 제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됩니다. 어떻게 노력해도 불가능해요 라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해 보세요. 나의 힘으로는 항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힘으로는 가능할 수 있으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여러분들 솔직한 마음을 고백해 보세요. 끊어내지 못하는 마음들, 유혹들, 생각들, 시기 질투하는 마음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신실하신 약속으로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실 겁니다.
그 약속을 지키겠다라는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이겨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시와 올무, 하나님이 도우시면 반드시 끊어, 끊어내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걸어갈 수 있는, 함께 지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민족과 그들의 신을 끊어내지 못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시고 아픔을 주시겠다라는 말씀, 그것이 실제로 일어나는 상황들을 바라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당장 눈앞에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이 있지 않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며 경고하신 일을 멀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굳건히 붙잡으며 가시와 올무를 이겨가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모든 에스에프씨 친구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수고 많았습니다. 에스에프씨 예배를 마칩니다. 십일월 셋째 주, 이제 다다음 주일에 이제 이곳에 모여서 우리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기억해 주시고, 어, 십일월 이제, 어, 수능이 십팔 일, 십구 일, 이십 일, 이십일 일, 이십일 일부터죠. 어, 십일월 이십일 일부터 우리 친구들 함께 이 자리에 일교육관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함께 요 시간 아홉 시 반을 잘 지켜주면 좋겠습니다. 시작 시간이 조금 부담스럽죠. 처음에는 이렇게, 어, 천천히 한 아홉 시 사십오 분에서 열 시 사이에 시작을 할 건데 여러분들 잘 익숙해져서 함께 잘 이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해 주셨다가 예배 시간 아홉 시 반 꼭 기억해 주시고 함께 모이면 좋겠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어, 그리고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열흘도 남지 않았는데, 어, 이제 열흘 정도 남았는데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우리 선배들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세요. 건강을 더하여 주세요. 이렇게 우리 선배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에스에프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